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의 관계 때문에 인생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바울의 생애를 바꾼 것도 바로 그리스도이셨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다시 살아났고 이제 이후의 모든 삶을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그리스도와 성도들을 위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사역과 삶의 이유도 동기도 목표도 분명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이유와 동기와 목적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이끌어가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무엇에 의하여, 무엇에 대하여, 무엇을 위한 삶을 살고 또 사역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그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공을 바랍니다. 저마다의 목적을 두고 성공을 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성공하면 그러면 다 되는 줄 압니다. 그러면 인생이 행복할 줄 압니다. 좋은 대학 가면, 좋은 직장 가면, 좋은 자리에 앉으면 그러면 행복할 줄 압니다. 그러나 성공이란 자리에 서게 되면, 목표했던 것에 이르게 되면 이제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실패가 우리를 넘어뜨리기도 하지만 또한 성공도 우리를 쓰러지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야 할까? 오늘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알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양심껏 사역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의 평판보다 주님의 심판을 믿었기에 흔들림 없이 사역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계속해서 그가 사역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들도 그 마음을 알기를 바랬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바랐습니다. 고난과 유혹을 이기는 일상의 경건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에서 나온다고 말합니다. 메신저의 경력보다 경건을 더 주의해서 봐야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사람을 의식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사명과 사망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또한 사랑 때문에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소리를 들어가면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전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고난과 역경과 상대방의 또 서로 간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가 끝까지 결정하고 사역할 수 있었던 이유는, 좌절을 느끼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시작한 사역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피조물들의 삶의 방식은 바로 이 사랑입니다. 사랑 때문에 사역을 시작하고 사랑 때문에 살아가고 사랑 때문에 무엇이든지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된 피조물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인 것이죠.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 모두의 목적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갖고 또 그 사랑 안에서 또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받은 사명은 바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남기신 가장 중요한 사명이 바로 이것이죠. 교회를 세우신 까닭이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화목하도록 하는 것, 그 화목하도록 하나님 앞에 중보자가 되는 것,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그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죠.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 모이는 것을 갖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하나님과 세상이 화목해지는 것과 상관없이 그저 교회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맡겨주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끝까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죄로 물들고 세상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지 않는 이때에 우리는 계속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잃어버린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화해를 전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무엇이었습니까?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세상이 화목하게 되는 것에 과연 나의 목표가 있는지 목적이 있는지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결론을 내립니다. 피조물이지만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주인이 바뀐 것이죠. 삶의 방향이 바뀐 것입니다. 삶의 이유도 동력도 목적도 바뀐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져온 놀라운 역사가, 놀라운 그 행하심이 바로 이것이죠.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것, 전혀 다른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자들에서 그런 사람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만난 그 이후의 삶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날마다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날마다 돌아보고 내 삶이 혹시 예수님의 사랑을 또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을 위해서 살고 있지 않다면 돌아보고 다시 나를 새롭게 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미션이 있습니다. 하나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화목하게 지내는 것, 또한 두 번째는 이 땅 위에 살아가는 안 믿는 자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화목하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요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모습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광은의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지 이 사랑을 전하는 삶으로 날마다 화목하게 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지 않았고 그를 비웃었고 그를 미쳤다 말했지만 그가 끝까지 주어진 그 사명을 완수하기에 또 문제가 없었던 까닭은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그 사역을 시작했기 때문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면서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하여 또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하여 그리스도 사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화목한 관계로 날마다 친밀하게 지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삶과 또 교회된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화목하게 하도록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